손정유린 정치 민주주의 지켜내자! 곽상도 50억 무죄 판결 웬 말이냐? 50억 달러 즉각하라! 김건희를 즉각하라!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오직 민생을 위해, 오직 국민을 위해, 대한민국을 위해 단결해서 나아갑시다. 민주당이 나아갑시다. 민주당의 승리에 나아갑시다. 우리 모두 분열하지 말고 한뜻 한마음으로 나아갑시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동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윤석열 검찰독재 정권 검사독재 집단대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혼잡합니다. 안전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혼잡합니다. 안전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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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은 이긴다. 아, 오늘 생각지 않게 민주당 당원들 많이 나왔어요. 의원님들도 많이 나오고 감사합니다. 여기는 공수처 TV 노피디입니다. 공수처 TV 깽가리로 두들겨서 검찰개혁 두들하자는 말이 생생합니다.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네, 지금 이제 이재명 당대표와 민주당의 아우, 네트워크 너무 안 터진다. 네. 네.
어디 있어요?
화이팅!
아, 저한테 와야지. 어디 가시는 거예요?
이재명 이긴다!
여기 뒤쪽에, 아이고, 죄송합니다. 뒤에 횡단보도 쪽으로 빨리 오세요. 마이크 갖고 있잖아. 빨리 와요.
전 기자님하고 초심님하고
주차장이 매우 혼잡스럽습니다. 천천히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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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아, 나 진짜. 어디 간 거예요? 카메라 지금 들고 있는 게 아니잖아. 저기 따라다녀야지. 초신이 어디 있어요?
못 찾았어요.
초신 찾아보세요.
교수님 빨리 타서 한 말씀 하셔야지.
뭐 방송하는 거야 지금?
네.
무슨? 수고 많으십니다. 현장을 따라다니면서 방송을 해야지 뭘.
하시면 돼요. 가운데. 계단 밑에.
많은 사람들이 웅성웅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이쪽으로. 아유, 뭐야. 나 여기 계단 밑에 있다니까. 아니, 어디 있어요? 아니, 본청 바라보고.
예.
승용차.
아, 마이크 테스트. 아, 네.
네, 네, 봐. 거기 지금 방송을 왜 거기가 있어? 여기 가서 해야지.
다 끊겨가지고 계속 잘 되는 대로 지금 계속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 긴 거 해갖고 오라니까.
네, 있어요. 하고 했어요, 다.
예. 오늘 검찰 독재 규탄 대회 했는데 좀 늦은 감이 있어요. 예, 많은 사람들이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니까 설마 대통령이 됐는데 이런 짓을 벌릴까? 우리가 아무리 윤석열은 미친놈이라고 얘기해도 믿지를 안 하고 민주당도 그렇고, 예, 모든 사람들이 윤석열한테 뭐 일말에 무슨 인정을 베풀라는 식의 그런 태도들을 지금 몇 개월 해왔는데 그러니까 더욱 기고만장해진 거예요. 예, 이제라도 늦었지만 김건희 구속도 나오고, 예, 이렇게 강경투쟁으로 돌아서야, 예, 그렇죠. 쟤들한테는 약점 보이고 힘이 없는 것 같이 보이면 계속, 예, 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죠. 김건희나 윤석열은 자기 약점이 많기 때문에 남의 약점을 끊임없이 잡아내가지고 공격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이다.
맞습니다.
근데 다만 김건희 약점은 서울의 소리가 엄청 많이 있어요. 앞으로도 계속 김건희 약점을 때릴 건데 김건희가 자기 약점을 얻어맞을수록, 예, 그 이재명 대표나 정적들한테 또 강경책을 쓸 건데 이제 그만 윤석열한테 가지고 있는 기대를 버려라. 국회의원들도 지금 아직도 윤석열이가 검사 출신이고 사법고시 합격해서 제정신인 사람으로 알고 있는데 윤석열은 미친놈이라고 이렇게 딱 생각하고 미친놈 상대를 어떻게 하는지, 예, 요 방법을 연구해야 된다 그렇습니다. 예, 윤석열은 지금 하는 짓들을 보면 이게 말이 됩니까? 대통령실에서, 예, 이번 구속영장이 끝이 아니다 하는 얘기를 하는 게 이게, 예, 쿠데타를 일으키는 거나 마찬가지다. 제1야당 대표에 대해서, 예, 구속영장 한 번에 안 되면 두 번, 세 번 치겠다는 이런 아직 검사들의 권력을, 예, 국민의 어떤 힘보다 더 우위에 있다고 믿는 윤석열. 저기 빨간 아재님 잠깐 와보세요.
어디 가세요?
아, 저 장비 챙기러 가고.
아이고, 여기 한 말씀 하고 가.
네.
이제 우리 빨간 애점에 기자도 했잖아.
예, 예전에.
예, 근데 윤석열에 대해서 초기에 민주당이나 이재명 대표까지도 어떤 윤석열이 정상적인 사고를 가지고 어떤 합당은 야당 대표를 대우해주고 국민들한테 그런 정책을 펼 걸로 기대를 하고 온건책을 썼잖아. 근데 서울의 소리는 윤석열은 미친놈이다. 힘으로밖에 될 수 없는 사람이다 주장했는데 지금 결과는 어떻게 나왔어요?
지금 윤석열 정권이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은 분명한 것 같아요.
미쳤다니까요.
두 가지 부류의 인간이 있다.
<laughs> 예, 예, 예.
내 편과 남편. 그리고 남편 중에는 또 둘로 나뉘어요. 피의자와 잠재적 피의자. 범죄자와 잠재적 범죄자. 그러니까 누구든지 검사의 시각으로 언제든지 내가 잡아놓을 수 있는 사람 또는 잡아넣은 사람으로 구분을 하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를 제1야당의 대표로 인정을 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잖아요.
안 했죠. 예, 예.
본인하고 24만 표 차이밖에 안 나는 국민의 선택을 받은 제1야당 대표인데 지금까지 1년이 다 돼가도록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어요. 그러면서 계속 수사만 하고, 아니 검찰뿐만이 아니고 대통령실에서 제1야당 대표에 대해서 나오는 워딩을 보면 너무 기가 막히잖아요. 존중은 제쳐두고 그냥 내가 잡아놓으면 너는 범죄자 돼, 이런 시각으로 그냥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서 결국에는 이거는 뭐 대화고 타협이고 있을 수가 없는 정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예.
결국에는 예, 정면 대결할 수밖에 없다. 예.
근데 좀 늦었어요. 쟤들은 이제 김건희 근성을 내가 잘 알잖아요. 아, 우리가 많이 가지고 있고 김건희가 과거 어떤 짓을 했는지 참 입에 올리기 거북한 일들도 우리는 다 취재를 하고요. 예, 파악하고 있는데 그 여자는 인간의 존엄성이 뭐 그걸 때문에 살 필요 있냐 이렇게 녹취록에도 나오지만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 유튜버들도 마찬가지예요.
예.
윤석열한테 일말의 어떤 합당한 어떤 합법적인 행위를 바라지 말라. 그리고 대통령실 나오는 메시지는 김건희 메시지지 대통령실의 메시지가 아니다. 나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그 상징적으로 보여줬던 장면이 그 유엔 총회에서 연설할 때 김건희 씨가 뭔가 이렇게 원고를 보다가 대통령실 참모진한테 손짓을 하고 박수를 유도하고 이 장면이 있잖아요.
<laughs> 예, 예, 예,
굉장히 짧은 한 10초밖에 안 되는 장면인데 정권 임기 초기에 그 장면이 굉장히 상징적으로 모든 것을 보여준다고 생각을 해요.
예, 예.
여러 가지 측면을. 그리고 그 이후에도 해외 순방 나갔을 때 손짓 하나 말투 하나를 하는 걸 보면 아, 저기 누가 위고 누가 아래구나.
아니 그거는 굳이 뭐 청와대니까 대통령실이니까 다를 이유가 없거든요. 부부간의 문제거든요. 그 부부간의 이 뭐랄까요, attitude를 보면 그냥 너무 상징적으로 잘 드러나는 것 같아요.
이제 김건희나 인간은요, 어떤 좌석에 한 10명 모이면 10명 중에 자기가 70%를 다 해야 되는 직성이 풀리는, 과거에 조남호 회장이나 안해호 회장이 식사를 하고 도우미들 몇 명 같이 가면 그 여자들이 눈물을 흘릴 정도로, 뭐 그냥 식당에 가면 주인 불러서 이거 왜 이러냐 뭐 저러냐 모든 걸 간섭을 해야만 직성이 풀리는 여자라, 윤석열의 대통령 그 직무 수행도 나는 70%는 김건희가 주도한다고 보는데 어떤 사람은 100%라고 하는데, 이거요 우리가 우습게 들을 일 아니에요.
네. 그렇죠. 아니 70%나 100%나 그 양립 불가능한 게 아니고 김건희가 관심 있는 모든 분야에 간섭할 수 있는 상황 같아요.
대한민국 간섭이 아니라 결정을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laughs>
<laughs> 아니죠.
결정은 모르겠어요.
<laughs> 저 결정이라니까.
<laughs> 어쨌든 대통령과 대통령 배우자 사이에 지켜야 하는 선이라는 게 있잖아요. 사적 관계와 공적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아, 집에서는 뭐 아이 성녀라 성녀라 부르고, 지난번에 캄보디아 가서 뭐 방용국 쓰는데 고개 들고 웃어.
근데 그게 없는 것 같아요. 네.
좀 나가. 공식 석상에도 반말을 하는데.
그리고 그 뭔가 이 책을 보여주는 장면이 있었어요.
예,
그 상대국에서 뭔가 책을 보여주는 장면이 있었는데 그림인지 책인지 보여주는 장면에서 김건희 씨가 약간 사이드로 비껴나 있었거든요, 처음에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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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김건희 씨가 삐쭉삐쭉 가운데로 가려고 하니까 윤석열이 자리를 피해줘요.
예.
그러니까 대통령실에서 공식적으로 공개하는 사진도 심지어 장수만 세더라도 김건희가 더 많을 때도 있고요. 김건희가 더 주인공 위치에 있을 때도 있잖아요. 근데 그게 얼떨결에 나오는 게 아니고 김건희가 그걸 즐기는 것 같아요. 권력의 향유를 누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러면 대통령 참모진에서 그거를 어느 정도 통제를 해줘야 되잖아요.
조금, 예.
대통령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여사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해야 되는데 그걸 못 하는 거야. 왜?
그거 하면 아니지.
윤석열이 그렇게 하라고 하니까.
그걸 하면 바로 빨갱이로 몰려. 아, 이번에 당대표에서 자기 반대하는 사람은 지금 전부 빨갱이라고 윤석열 지지자들이 하는데, 결국은 다시 이제 좀 과장해 말하면 윤석열은 김건희의 한 마리의 애완견 강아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진짜라니까.
그러니까 그 둘의 사적 관계, 그러니까 관계 설정이 어떻게 돼 있는지에 대해서는 머릿속에는 있는데 차마 입 밖으로 꺼내지 못하겠어요.
예. 예. 아, 꺼내요. 왜 못 꺼내?
차마 못하겠어요.
그래서 그 지난번에 뭐 의원, 여성 의원 만나서도 내가 배퉁 나오고 한 사람 데려다 했다는 얘기가 할 얘기가 아니고, 아무튼 예, 뭐 부부간에 어떤 사랑을 하든 뭘 하든 관계없는데 모든 결정은 김건희로부터 나온다는 대통령실의 메시지는.
참아 바로바로 때려줘야 돼요. 그래서 이재명 구속 반발하니까 이번이 한 번이 끝이 아니다는 얘기도 김건희가 시키는 거지. 그리고 대통령실에 예, 예,
아니 근데 그게 추정이 아니고요. 제가 예전에 한번 방송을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사에서부터 37번인가 자유를 언급했어요. 유엔총회 가서도 굉장히 뜬금없이 자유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쓰고 있잖아요. 대통령 입에서 나오는 가장 많이 쓰는 단어 중에 하나가 자유거든요.
김건희 자유를 얘기하는 거야.
굉장히 뜬금없어요.
지네들 자유, 지네들 자유.
근데 대통령실
<laughs>
김건희 자유 맞지.
연설비서관이 중에 과거에 김건희 씨하고 같이 일을 했던 사람이 있어요.
잠깐만. 예,
김건희 씨 코바나 컨텐츠에서 그때 도슨트를 했던, 특별 도슨트를 했던 사람이 지금 연설비서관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 사람이 무슨 연설이나 정치나 뭐 정치 외교나 이런 쪽의 전공자가 아니에요. 근데 이 사람이 자기의 블로그나 책에 썼던 글을 보면 자유를 신봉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이 말하는 자유는 시장의 자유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그 사람이 연설문을 지금 쓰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김건희 씨하고 같이 일을 했던 사람이. 그 연설비서관이 결국에는 본인이 주장하는 자유라는 단어가 윤석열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거고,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김건희가 쓰는 거라니까.
이게 굉장히 뜬금없는 대목에서 자유가 나오거든요.
예, 지금 대통령 비서실은 김건희가 이미 장악했고 지금 용산 집무실도 김건희 사무실이 5층에 있는데 3층도 좀 넣어놔 쓰자고 한다는 소문도 있어요. <laughs>
처음에 뭐 글로 옮긴다고 할 때 2층, 5층 뭐 번갈아 가며 쓴다고 그랬었잖아요.
오늘 김건희가 위에 있어 5층에. <laughs> 윤석열은 3층에 있고. 이 정도로 지금 우리가 이런 상황인데 아무튼 그건 뭐 아는 사람 알고 모르는 사람 모르는데 많이 알려져.
하나만 말씀드리고 저는 프레임 아웃 할게요.
예, 예, 말씀. 예,
내일 전국 집중 촛불 대행진 열리잖아요.
예,
촛불행동에서 주최를 하고 있는데 내일은 오후 3시에 삼각지역에서 시작을 하는데요.
예,
내일 공식 구호가 바뀝니다.
예,
지금까지는 윤석열 퇴진, 김건희 특검이었잖아요.
예.
내일부터는 오늘 긴급하게 결정을 해서 윤석열 타도로 바뀝니다.
그 김건희 구속도로 바꿔야지. 특검이 뭐야?
거기까지는 모르겠어요.
쥐가 다 드러났는데 무슨 특검이야?
윤석열 타도로 바뀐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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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퇴진이 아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무튼 예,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민주당의 태도가 굉장히 서울의 소리 입장에서 봐서는 우리 좀 절반만 따라해라. 진즉 윤석열에 강하게 밀어붙였으면 이런 일이 없을 텐데 지금 취임한 지 10개월 1년이 돼가는데 온정을 바라는 듯한 예, 윤석열한테 영수회담을 제의하니까 윤석열은 피의자 신분이라 못한다. 이런 모욕을 당하고도 그때 바로 장의투쟁에 나왔어야 되는 거예요. 아, 윤석열은 정신병동에서 도망쳐나온 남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제정신으로 <coughs> 싸울 수 없어. 그래서 내가 미친 거고 나는 지금 반은 미쳐있는 상황이라 그렇다. 미친놈하고 싸우려면 미칠 수밖에 없는데 예, 앞으로 걱정입니다. 지금 3, 4월 되면은 경제 상황도 지금 무역 적자가 벌써 200억 불 가까이 2월 중순인데 이렇게 나고 있고.
이재명 대표도 얘기했듯이 취업도 지금 떨어지고 중소기업 난리 나는데 무역으로 먹고 사는 나라가 경제가 어려워지면 어떻게 될까? 윤석열이나 김건희는 걱정을 않겠지만 서민들이 어려워진다는 부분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난국을 타개하는 거 이재명 대표가 아무리 앞장서 외쳐도 윤석열은 끄떡 안 해요. 방법은 딱 하나, 아주 쉬운 방법. 여러분들이 시청 앞에서 삼각지까지 사람이 꽉 차서 한 200만 명만 한 번만 나오면 언론이 돌아서요. 가만히 말씀하니까 언론이 돌아서고 국민의힘이 분열이 돼요. 그렇게 해야 되는 거니까 아주 쉬운 방법, 여러분들이 내일도 3시에 삼각지역에서 집회해서 내일부터는 구호가 바뀝니다. 윤석열 타도, 석열 타도, 건의 구속으로 구호를 바꿔서 가야 된다. 더 강하게. 그 전에 우리가 호헌철폐, 뭐 독재 타도 전두환한테 했듯이 석열 타도 건의 구속으로 이렇게 우리가 이제 구호를 외쳐가면서 싸우는데, 과거같이 여러분들이 위험하게 뭐 화염병 던지고 뭐 물대포 맞고 이거 아니고 아주 놀러 나오듯이 평화롭게 200만 명만 한번 태워주면 됩니다. 내일은 안 되겠지만 3월 4월 다들 모여가지고 우리 그 많은 분들이 모여서 그게 바로 이재명을 지키자는 분도 있고 이재명한테 힘을 실어주자는 분도 있고 이재명 대표를 우리가 응원하자는 분도 있는데, 이재명 대표를 응원하는 딱 하나 방법은 여러분들이 촛불 집회에 나오는 겁니다. 아무리 말로 오늘 이 정도 가지고는 안 되고 100만 200만 모이면 세상은 바뀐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그거는 제 경험도 그렇지만 세계에서 그 전 국민의 3%, 우리 5천만의 3%, 150만 명이 나오면 역사적으로 그 정권이 무너졌다는 그런 사례들이 많이 있어요. 하여튼 내일 그 남대문이라 해야 노인들이 잘 알아들어. 숭례문 그러면 몰라. 남대문 그러면 노인들이 잘 아는데 남대문 앞에서 우리 만나더라고. 남대문 앞에 가면 초심 다방이 있습니다. 제가 커피는 대접하겠습니다. 내일 남대문 앞에서 만납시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여러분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공수처 TV도 여기서 이제 방송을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국회 앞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